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종합기상 해설. 한 해의 끝자락, 북극의 문이 열리다. 차가운 비와 눈, 그리고 기록적인 한파의 그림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해의 마지막을 하루 앞둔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종합기상 해설로 찾아뵙습니다. 지금 한반도의 하늘은 조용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거대한 기압의 힘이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현재 기압계 상황. 현재 몽골 지역에 정체 중인 시베리아 고기압이 그 세력을 급격히 확장하며 기압능을 서해상까지 길게 뻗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차갑고 무거운 북서풍이 한반도로 직접 밀려들고 있고 그 결과 전국의 기온은 빠른 속도로 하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한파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당초 연해주 방향으로 빠질 것으로 보였던 한기가 함경북도와 연해주 사이 매우 좁은 통로를 통해 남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한기는 우회하지 않고 예상보다 훨씬 직접적으로 한반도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강풍특보 현황. 현재 동해상에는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강풍주의보, 동해 중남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며 동해안 일부 지역에는 건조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 더욱 강력한 한기의 남하에 대비해 강원 중북부 산지에는 한파 경보, 경기 북동부와 강원, 강북 북동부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오늘 밤 아홉 시부터 발효될 전망입니다. 상층 대기 분석, 오백 헥토파스칼, 약 오천오백 미터. 상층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를 살펴보면 영하 사십칠 도에 달하는 극저온 전리저기압이 북만주에서 러시아 아무르주 방향으로 남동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영하 사십 도 이하의 강력한 한랭핵이 함경북도 부근까지 내려오며 한반도는 말 그대로 강력한 한기의 감옥에 갇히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이번 한기의 가장 큰 특징은 전리저기압과 극저온 한랭핵이 완전히 분리된 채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리저기압은 연해주를 거쳐 일본 홋카이도 부근으로 빠르게 이동하겠지만 영하 사십 도 이하의 강력한 한랭핵은 일 일 밤 북한 자강도까지 남하한 뒤 동해상으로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일 일 아침 이번 한파는 정점에 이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오늘 날씨와 기온. 오늘은 몽골 지역 고기압이 서해상으로 기압능을 확장하며 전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상층 한기가 매우 강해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낮 기온 영하 오 도에서 십 도, 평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음.
서울 삼 도, 대전 오 도, 광주 팔 도, 부산 구 도. 그러나 밤이 되면 상황은 급변합니다. 상층 한기가 소용돌이치며 강하게 하강하면서 기온은 급격히 떨어지겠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한 해의 마지막 아침. 내일 아침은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지만 몽골 지역 지상 고기압은 생각만큼 강하게 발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층 구조의 극심한 불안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상층을 보면 전리저기압은 흑룡강성 부근으로 남동진 중이고 중앙태평양에서 베링해 방향으로 솟아오른 강력한 블로킹 고기압이 대기의 동서 흐름을 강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층 장파가 과도하게 굽이치며 전리저기압과 한랭핵 사이에 큰 위상차가 발생하고 이 구조가 전체 시스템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삼십일 일 기온 전망. 아침에는 상층 한기의 강한 하강과 몽골발 한랭 이류가 겹치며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십육 도에서 영하 사 도, 평년보다 이에서 사 도 낮음. 서울 영하 구 도, 대전 영하 칠 도, 광주 영하 이 도, 부산 영하 일 도. 낮에도 상황은 크게 나아지지 않겠습니다. 낮 기온 영하 십육 도에서 삼 도, 평년보다 약 사 도 낮음. 일월 일일 한 해 첫날 아침. 새해 첫날 아침 전리저기압은 동해 북부 먼 해상으로 이동하지만 강력한 한랭핵은 중국 하얼빈 부근까지 남하합니다. 전리저기압과 한랭핵 사이의 위상차가 더욱 커지고 한반도는 극저온 한랭핵의 직격권에 놓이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십팔 도에서 영하 삼 도, 평년보다 오에서 육 도 낮음. 서울 영하 십일 도, 대전 영하 십 도, 광주 영하 육 도, 부산 영하 오 도. 낮에도 상황은 크게 나아지지 않겠습니다. 낮 기온 영하 십이 도에서 영 도, 체감 온도는 재난 수준에 가깝겠습니다.
눈 소식과 위험 요소. 일 일 밤부터는 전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해기초에 의해 발달한 눈구름대가 유입되겠습니다. 늦은 밤에는 충청 남부, 호남, 제주 지역에 짧은 시간 강한 눈이 쏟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눈은 입자가 매우 곱고 가벼운 건설 형태로 강풍에 쉽게 날리며 시정 악화와 도로 결빙을 동시에 유발하겠습니다. 특히 밤사이 눈이 그친 뒤 기온이 급락하면서 블랙아이스 구간이 대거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상 항공 영향. 동해, 서해, 남해 전 해상에 강한 북서풍이 불겠고 파고는 최고 사에서 오 미터까지 치솟겠습니다. 연안 여객선과 어선 운항 차질, 항공편 지연, 결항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당부 말씀. 시청자 여러분, 이번 한파는 단순한 추위가 아닌 상층 구조가 극도로 불안정한 위험한 한파입니다. 강풍, 빙판길, 수도 동파, 농축산 피해까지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한 해의 끝자락, 부디 사고 없이 무사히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종합기상해설이었습니다. 기상캐스터 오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지역별 상세 영향과 시간대별 위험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권입니다. 오늘 밤부터 북서풍이 본격적으로 강해지면서 기온 하강 속도가 매우 가팔라지겠습니다. 수도권은 강수량 자체는 많지 않겠지만 문제는 낮에 녹았던 수분이 밤사이 급격히 얼어붙는 현상입니다. 이면도로와 교량, 지하차도 진출입로를 중심으로 블랙아이스 위험이 매우 높아지겠습니다. 충청권은 서해상에서 유입되는 차가운 공기와 내륙의 한기가 충돌하면서 짧은 시간 약한 눈이나 눈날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눈이 많지 않더라도 강풍과 결합되며 체감온도는 영하 십오 도 안팎까지 떨어지겠습니다. 강원 지역, 한파의 최전선. 다음은 강원 지역입니다. 이번 한파의 직격탄을 맞는 지역입니다. 강원 중북부 산지는 오늘 밤부터 이미 한파 경보 수준의 추위가 시작되겠고, 산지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이 겹치며 체감온도는 영하 이십오 도 이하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특히 산간도로에서는 눈이 날리며 시야가 급격히 좁아지는 화이트아웃 현상도 우려됩니다. 야간 산간 이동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호남 제주, 눈의 핵심 지역. 이번 한파에서 눈의 중심 무대는 호남과 제주가 되겠습니다. 일 일 밤부터 서해상 해기차가 극대화되며 전북 서해안과 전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눈구름이 연속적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눈은 짧은 시간 강하게 쏟아졌다가 약해지는 소나기성 눈의 형태를 띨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전남 서부와 제주 산지에는 국지적으로 대설특보 수준의 적설이 쌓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제주는 강풍과 함께 눈 또는 진눈깨비가 반복되며 항공기 결항 가능성이 높아지겠습니다. 경상권. 경상권은 눈보다는 강풍과 체감온도 하강이 핵심 위험 요소입니다. 동해안을 따라 강한 북서풍이 산맥을 타고 내려오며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칠에서 십 도 이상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해안과 고지대에서는 강풍에 의한 시설물 피해 가능성도 있어 현수막, 간판, 비닐하우스 점검이 필요합니다. 시간대별 핵심 위험 정리. 삼십 일 밤부터 삼십일 일 새벽, 들엇 기온 급강하, 블랙아이스 대거 발생. 삼십일 일 아침 출근 시간대, 체감온도 급락, 빙판길 사고 위험 최고조. 일 일 새벽부터 아침, 이번 한파의 정점, 동파, 저유탱증 위험 극대화. 일 일 밤부터 이 일 새벽, 서해안, 호남, 제주, 강설 집중.
생활안전 당부. 시청자 여러분, 이번 한파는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한파입니다. 겉으로는 맑아 보여도 보이지 않는 얼음과 바람이 가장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반드시 방한 장비를 갖추시고 차량 운행 전 타이어, 배터리 상태를 점검하시며 수도 계량기와 노출 배관은 오늘 안으로 반드시 보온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한마디. 한 해의 끝과 새해의 시작. 하늘은 우리에게 마지막 시험을 던지고 있습니다. 차가운 비와 눈, 그리고 매서운 북서풍 속에서도 무사히 안전하게 이천이십오 년의 끝과 이천이십육 년의 첫 문을 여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종합기상 해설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